안녕하세요. 저는 김민수입니다. 한국철도공사 관광사업팀에서 팀장으로 일하고 있어요. 올해로 입사 12년 차가 되었는데 그동안 수많은 문화관광 상품을 기획해왔지만 이번만큼 설레는 프로젝트는 처음입니다. 오늘 아침 8시 30분 회의실에 모인 우리 팀원들의 표정이 사뭇 진지했어요. 전남 국제 수묵 비엔날레와의 연계 상품 개발이라는 새로운 도전 앞에서 모두들 긴장하고 있었거든요. 특히 이번 비엔날레는 팀랩이나 중국의 라난 작가 같은 국제적인 아티스트들이 대거 참여하면서 해외 작가 비중이 40%까지 늘어났다고 합니다. 저희가 가장 주목한 부분은 전통 수묵화와 첨단 디지털 기술의 만남이었어요. 팀랩의 인터랙티브 아트가 1000년 넘는 수묵화 전통과 어떻게 조화를 이룰지 상상만 해도 흥미진진했습니다. 이런 세계적인 행사와 연계한 KTX 상품이라면 분명 특별한 무언가가 있어야겠다고 생각했죠. 팀원들과 브레인스토밍을 하면서 단순한 교통편 할인을 넘어선 차별화된 서비스가 필요하다는 결론에 도달했어요. 서울에서 목포까지 2시간 50분이라는 시간을 어떻게 의미 있게 활용할지가 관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생각해낸 것이 움직이는 갤러리 컨셉이었어요. KTX 객차 내부를 임시 전시 공간으로 꾸며서 승객들이 여행하는 동안 수묵화의 세계를 미리 체험할 수 있도록 하자는 아이디어였죠. AR 기술을 활용해서 창밖 풍경과 수묵화를 오버랩시키는 것도 검토해봤습니다. 전라도의 아름다운 산수가 실제 수묵화처럼 보이도록 하는 거예요. 오후 3시경 전남국제 수묵비엔날레 사무국에서 연락이 왔어요. 우리의 제안서를 검토한 결과 상당히 긍정적이라는 반응이었습니다. 특히 국제적 작가들과의 콜라보레이션 가능성에 대해서도 열려있다고 하더라고요. 이 소식을 들은 팀원들 모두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사무국과의 첫 번째 미팅이 일주일 후로 잡혔습니다. 목포까지 직접 내려가서 비엔날레 준비 상황을 둘러보고 참여 작가들과 만나는 자리였어요. 저는 설렘 반 긴장 반으로 KTX에 몸을 맡겼습니다. 목포역에 도착하니 전남국제 수묵비엔날레 사무국의 박지영 국장님이 마중 나와 계셨어요. 국장님은 이번 비엔날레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하셨습니다. 특히 팀랩의 참여 배경을 설명해 주시는데 일본 현대 미술계에서도 이런 전통 예술가의 콜라보는 처음 시도하는 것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전시장으로 향하는 길에 만난 첫 번째 작가가 바로 중국의 라난 선생님이었어요. 국제적으로 인정받는 작가답게 카리스마가 대단했지만 의외로 친근하게 인사해 주셨습니다. 라난 작가는 이번 작품에서 전통 수묵화 기법에 현대적 메시지를 담고 있다고 설명해 주셨어요. 가장 인상 깊었던 건 팀랩의 현장 세팅을 보는 순간이었습니다. 거대한 벽면에 펼쳐진 디지털 수묵화가 관람객의 움직임에 따라 실시간으로 변화하고 있었어요. 천년 전통의 먹과 붓이 첨단 센서와 프로젝터로 재탄생한 모습에 감탄이 절로 나왔습니다.
박 국장님이 저에게 특별한 제안을 하셨어요. KTX 승객들만을 위한 VIP preview를 개최하자는 것이었습니다. 개막 이틀 전 연계 상품 구매 고객들에게만 특별히 공개하는 시간을 마련하겠다고 하시더라고요. 또한 작가들과의 간담회도 추진할 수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후 4시쯤 전시장 투어를 마치고 나서 저는 이번 프로젝트의 규모가 생각보다 훨씬 크다는 걸 깨달았어요. 단순한 지역 축제가 아니라 정말로 세계적인 수준의 비엔날레였습니다. 해외 큐레이터들도 속속 도착하고 있었고 현지 언론사들의 관심도 뜨거웠어요. 팀랩 측 담당자와 만난 자리에서는 더욱 놀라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들이 이번에 선보일 무한생성 수묵우주라는 작품은 인공지능이 3000년 수묵화 역사를 학습해서 창조하는 것이라고 했어요. 관람객 한 명 한 명의 감정과 움직임을 분석해서 고유한 수묵화를 실시간으로 만들어낸다는 설명에 입이 떡 벌어졌습니다. 서울로 돌아가는 KTX 안에서 저는 흥분을 감출 수 없었어요. 우리가 기획하는 연계 상품이 단순한 관광 패키지가 아니라 역사적인 예술 실험의 일부가 될 수 있겠다는 확신이 들었거든요. 목포에서 돌아온 다음 주 월요일 저희 팀은 본격적인 상품 기획에 돌입했습니다. 현장에서 본 것들을 바탕으로 완전히 새로운 개념의 문화관광 상품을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가장 먼저 착수한 것은 KTX 객차 내부 개조 작업이었습니다. 일반 좌석 두 칸을 연결해서 미니 갤러리로 꾸미기로 했어요. 벽면에는 참여 작가들의 작품 이미지를 디스플레이하고 바닥에는 LED 조명을 설치해서 수묵화의 여백미를 표현하려고 했습니다. 기술팀과의 협업도 중요했어요. AR 앱 개발을 위해 IT 전문 업체와 미팅을 잡았습니다. 승객들이 스마트폰으로 창밖을 비추면 실제 풍경 위에 수묵화 효과가 오버랩되는 기술을 구현하기로 했어요. 전라도 곳곳의 명소들이 마치 옛 화가들이 그린 산수화처럼 보이도록 하는 거였습니다. 오후 2시경 마케팅팀에서 흥미로운 데이터를 가져왔어요. 해외 관광객들의 한국 전통문화 체험 수요가 급증하고 있다는 분석 결과였습니다. 특히 일본과 중국, 동남아시아 관광객들이 K컬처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전통 예술 분야로까지 확산되고 있다고 했어요. 이 정보를 바탕으로 저희는 다국어 서비스 제공을 결정했습니다. 영어, 일본어, 중국어로 된 작품 해설과 함께 각국 언어로 된 수묵화 체험 프로그램을 준비하기로 했어요. 팀랩과 라난 작가의 참여가 해외 관광객들에게는 더욱 큰 매력 포인트가 될 것 같았습니다. 가격 책정도 신중하게 진행했어요. 일반 KTX표 가격에 3만원을 추가하면 비엔날레 VIP 입장권, 현지 가이드 투어, 수묵화 one-day class까지 포함하는 패키지로 구성했습니다. 시장조사 결과 이 정도 가격대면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는 판단이었어요. 가장 혁신적인 아이디어는 개인 맞춤형 수묵화 서비스였습니다. AI 기술을 활용해서 승객들의 여행 사진과 감정 데이터를 분석한 후 개인만의 수묵화 작품을 생성해주는 서비스예요. 팀랩의 기술 지원을 받아서 구현 가능성을 타진해봤더니 긍정적인 반응이었습니다.
목요일 오전 드디어 완성된 기획안을 가지고 임원진 보고를 했어요. 사장님을 비롯한 경영진 모두가 놀라워하셨습니다. 단순한 교통수단을 넘어서 문화예술 플랫폼으로서의 KTX 역할을 제시한 것에 대해 높이 평가해 주셨어요. 특히 해외 철도 회사들이 벤치마킹하고 있다는 소식까지 전해지면서 이번 프로젝트의 파급 효과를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유럽의 주요 철도회사에서 연구진을 파견하겠다는 연락까지 왔다고 하더라고요. 기획안 승인이 떨어진 후 2주 동안은 정말 정신없이 바빴습니다. 객차 개조 작업부터 AR 앱 테스트, 다국어 서비스 준비까지 모든 걸 동시에 진행해야 했거든요. 특히 팀랩 측과의 기술 협업은 생각보다 복잡했어요. 드디어 첫 번째 시범 운행 날이 다가왔습니다. 사내 직원들과 언론사 관계자들을 대상으로 한 테스트 운행이었어요. 저는 새벽 5시부터 나와서 마지막 점검을 했습니다. 모든 시스템이 정상 작동하는지 확인하느라 긴장의 연속이었죠. 오전 9시 정각 첫 번째 시범 KTX가 서울역을 출발했습니다. 객차에 들어선 탑승객들의 반응이 기대 이상이었어요. 미니 갤러리로 꾸민 공간을 보고 탄성을 지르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LED 조명으로 연출한 여백미 효과도 상당히 인상적이라는 평가를 받았어요. 하지만 문제는 AR 앱이었습니다. 열차 속도가 시속 300km에 이르다 보니 GPS 신호 인식에 오차가 발생했어요. 창밖 풍경과 수묵화 이미지의 동기화가 제대로 되지 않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승객들이 앱을 실행해도 엉뚱한 이미지가 나타나는 경우가 빈번했죠. 더 큰 문제는 네트워크 연결 상태였어요. 터널 구간을 지날 때마다 인터넷이 끊어지면서 AI 기반 개인 맞춤형 서비스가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승객들이 업로드한 사진을 분석해서 수묵화로 변환하는 과정에서 계속 오류가 발생했어요. 목포에 도착할 때쯤 저는 식은땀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언론사 기자들 앞에서 이런 기술적 결함들이 노출된 것이 너무 부끄러웠거든요. 다행히 대부분의 기자들이 참신한 아이디어 자체는 긍정적으로 평가해줬지만 완성도 측면에서는 아직 부족하다는 지적이 많았어요. 현지에서 비엔날레 사무국 관계자들과 긴급회의를 가졌습니다. 박 국장님은 이해하는 표정이었지만 개막까지 남은 시간이 한 달도 안 된다는 현실적인 문제를 지적하셨어요. 팀랩 측에서도 기술적 안정성을 확보할 때까지는 정식 서비스 론칭을 미루는 것이 좋겠다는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돌아오는 KTX 안에서 저는 깊은 고민에 빠졌어요. 이렇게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포기할 수는 없지만 완벽하지 않은 서비스로 고객들에게 실망을 안겨드릴 수도 없었습니다. 팀원들도 모두 침울한 표정이었죠. 하지만 포기하기에는 너무 아까운 프로젝트였어요. 해외에서까지 주목하고 있는 혁신적인 시도를 이런 기술적 문제들 때문에 중단할 수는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서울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기술팀과 야근 회의를 소집했어요. 문제 해결을 위한 새로운 방안들을 모색하기 시작했습니다. GPS 대신 가속도 센서를 활용하는 방법, 오프라인 모드에서도 작동하는 AI 시스템 구축 등 다양한 대안을 검토했어요. 그날 밤부터 일주일 동안 저희는 거의 회사에서 먹고 잤습니다.
기술팀, 마케팅팀, 그리고 외부 개발업체까지 모든 인력을 총동원해서 문제 해결에 매달렸어요. 커피 자판기 앞이 저희의 제2의 회의실이 되었죠. 첫 번째 돌파구는 의외의 곳에서 나왔습니다. 신입사원 이수진 씨가 제안한 아이디어였어요. AR 기술에 너무 의존하지 말고 아예 물리적인 전시 공간을 더 확대하자는 것이었습니다. 객차 3칸을 모두 갤러리로 만들어서 실제 작품들을 전시하면 어떨까 하는 제안이었죠. 처음에는 무모해 보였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니 일리가 있었어요. 기술적 문제로 고생하느니 차라리 확실한 아날로그 방식으로 승부를 보자는 거였습니다. TAMLAB 측에 문의해보니 그들도 흥미로워했어요. 움직이는 열차 안에서의 디지털 아트 전시는 그들에게도 새로운 도전이라고 하더라고요. 화요일 오후 또 다른 해결책이 나왔습니다. AI 개인 맞춤형 서비스 대신에 승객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인터랙티브 워크숍을 도입하기로 했어요. 여행하는 동안 간단한 수묵화 기법을 배우고 자신만의 작은 작품을 완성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이를 위해 한국화 전문가인 송미경 작가님을 강사로 모셨어요. 송 작가님은 전통 수묵화를 현대적으로 해석하는 분야의 권위자셨습니다. KTX 안에서 2시간 50분 동안 진행할 수 있는 미니 클래스를 설계해달라고 부탁드렸죠. 목요일에는 더욱 놀라운 소식이 들어왔어요. 중국의 라난 작가가 직접 KTX 워크숍에 참여하겠다고 제안하신 것입니다. 한 달에 한 번씩 특별편에 탑승해서 승객들과 만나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기회는 정말 흔치 않은 일이었습니다. 네트워크 문제도 창의적으로 해결했어요. 열차 전용 와이파이 시스템을 구축해서 오프라인 상태에서도 작동하는 콘텐츠들을 미리 저장해두기로 했습니다. 수묵화 역사, 작가 소개, 기법 설명 등 모든 자료를 로컬 서버에 담아놓는 방식이었어요. 가장 큰 변화는 컨셉 자체를 바꾼 것이었습니다. 첨단 기술을 앞세우던 초기 계획에서 벗어나 인간적 소통과 체험을 중심으로 하는 방향으로 선회했어요. 기술은 보조수단으로 활용하고 진짜 핵심은 예술가와 관객의 직접적인 만남으로 만들었습니다. 금요일 저녁 두 번째 시범 운행을 실시했습니다. 이번에는 일반 시민들을 모집해서 진행했어요. 객차 3칸에 걸쳐 펼쳐진 미니 갤러리를 둘러보는 승객들의 반응이 첫 번째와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특히 송미경 작가님이 직접 진행하는 수묵화 체험 시간이 압권이었어요. 승객들이 저마다 붓을 들고 작은 화선지에 자신만의 그림을 그려나가는 모습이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아이들부터 어른들까지 모두가 진지하게 참여하는 모습에 가슴이 벅찼어요. 목포에 도착할 때까지 그 어떤 기술적 문제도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승객들은 직접 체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에 더욱 만족해했어요. 설문조사 결과 만족도가 95%를 넘었습니다. 드디어 KTX 전남국제 수묵비엔날레 연계상품 정식 출시일이 다가왔습니다. 비엔날레 개막 일주일 전인 월요일부터 본격적인 운행을 시작하기로 했어요. 지난 한 달 동안의 모든 준비 과정이 이날을 위한 것이었죠. 첫날 오전 6시 저는 서울역에 나가 있었습니다.
첫 운행 열차에 직접 탑승해서 모든 과정을 점검하려고 했거든요. 역사에 들어서니 이미 많은 승객들이 대기하고 있었어요. 예약 시작 하루 만에 일주일치가 모두 매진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부터 예감하고 있었지만 실제로 보니 더욱 감격스러웠습니다. 승객들 중에는 외국인 관광객들도 상당히 많았어요. 일본에서 온 미술 애호가 부부, 중국에서 온 대학생 그룹, 심지어 유럽에서 온 배낭여행객들까지 다양했습니다. TAMLAB가 라난 작가의 참여 소식이 해외까지 알려지면서 국제적 관심을 받고 있다는 걸 실감할 수 있었어요. 열차가 출발하고 10분 정도 지나니 승객들이 하나둘씩 갤러리 칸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객차 3칸에 걸쳐 전시된 작품들을 보며 감탄하는 소리가 여기저기서 들려왔어요. 특히 팀랩의 디지털 작품이 열차의 진동에 맞춰 미묘하게 변화하는 모습이 많은 관심을 끌었습니다. 오전 10시경부터 시작된 송미경 작가님의 수묵화 체험 시간이 가장 인기였어요. 좁은 공간에서도 불편해하지 않고 오히려 더 집중하는 승객들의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아이들은 물론이고 할아버지, 할머니들까지 모두 진지하게 붓을 잡고 있었어요. 가장 놀라운 순간은 대전을 지날 때쯤이었습니다. 중국에서 온 대학생이 유창한 한국어로 질문을 했어요. 중국 수묵화와 한국 수묵화의 차이점에 대해 궁금하다고 하더라고요. 송 작가님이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는 동안 다른 승객들도 모두 귀를 기울였습니다. 이런 자연스러운 문화 교류 장면들이 계속 이어졌어요. 일본 관광객은 자신이 그린 작품을 다른 승객들에게 보여주며 서툰 한국어로 감상을 나눴습니다. 유럽에서 온 청년은 스마트폰으로 전 과정을 촬영하면서 실시간으로 SNS에 올리고 있었어요. 목포 도착 30분 전 라난 작가님이 깜짝 등장하셨습니다. 이날은 작가님의 특별 탑승일이 아니었는데도 개인적으로 시간을 내서 승객들과 만나주신 거였어요. 작가님이 직접 시연해 보이는 수묵화 기법을 보며 승객들은 숨을 죽이고 지켜봤습니다. 목포역에 도착했을 때 승객들의 반응은 예상을 훨씬 뛰어넘었어요. 많은 분들이 직접 그린 작품을 소중히 간직하며 내리셨고 비엔날레 전시장으로 향하는 발걸음도 한결 가벼워 보였습니다. 단순히 교통수단을 이용한 것이 아니라 이미 예술여행의 첫 번째 단계를 경험한 상태였거든요. 오후에 비엔날레 전시장에서 만난 승객들은 더욱 적극적으로 작품을 감상하고 있었어요. KTX에서 미리 경험한 내용들 덕분에 작품에 대한 이해도가 훨씬 높아진 것 같았습니다. 박지영 국장님도 이런 시너지 효과에 대해 놀라워하시더라고요. 저녁 늦게 서울로 돌아오는 길에 받은 보고서는 더욱 고무적이었습니다. 첫날 운행 만족도가 98%를 기록했고 재이용 의향도 90%를 넘었어요. 특히 해외 관광객들의 반응이 뜨거웠다는 소식이 가장 기뻤습니다. 출시 두 번째 주가 되자 예상치 못한 일들이 연속으로 일어났습니다. 가장 먼저 놀란 것은 해외 언론들의 반응이었어요. CNN 트래블에서 KTX 수묵 비엔날레 연계 상품을 세계 10대 혁신 여행 상품 중 하나로 선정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화요일 오전 일본 NHK 방송국에서 촬영팀이 왔어요. 그들은 팀랩과 한국 전통문화의 만남이라는 관점에서 다큐멘터리를 제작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열차 안에서 일본 관광객들이 한국 수묵화를 체험하는 모습을 집중 취재했어요. 문화 교류의 새로운 모델이라며 상당히 긍정적으로 평가하더라고요. 더 놀라운 소식은 수요일에 들어왔습니다. 프랑스 SNCF에서 공식 벤치마킹 요청을 해온 것입니다. 유럽 철도 네트워크에서도 비슷한 문화관광 상품을 개발하고 싶다며 저희 노하우를 배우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한국의 철도 기술이 아니라 문화 콘텐츠로 해외에 관심을 받는다는 게 신기했습니다. 목요일에는 더욱 특별한 만남이 있었어요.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 교수진이 현장 연구를 위해 직접 탑승했습니다. 그들은 전통문화와 현대 기술의 융합 그리고 이동 중 문화체험이라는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에 깊은 관심을 보였어요. 실제로 MBA 과정의 케이스 스터디 자료로 활용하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라난 작가님의 정기 탑승일인 금요일은 정말 특별했습니다. 중국 CCTV에서도 취재진이 나왔고 작가님이 직접 승객들과 나누는 대화 하나하나가 방송에 나갔어요. 작가님은 이런 형태의 문화 교류가 동아시아 전체로 확산되기를 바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말에는 더욱 흥미로운 제안들이 들어왔어요. 광주 비엔날레 재단에서 내년에 비슷한 연계 상품을 함께 개발하자는 제안을 해왔고 부산국제영화제 측에서도 영화 관련 특별열차 운행에 대해 문의해왔습니다. 저희가 만든 모델이 다른 문화예술 분야로까지 확산되고 있는 것 같았어요. 가장 감동적이었던 순간은 일요일 운행에서 만난 한 가족이었습니다. 8살 딸아이가 KTX에서 그린 수묵화를 비엔날레 전시장에서 전문 작가에게 보여주며 조언을 구하는 모습이었어요. 팀랩 작가 중 한 분이 그 아이의 작품을 보고 굉장히 인상적이라며 격려해 주셨습니다. 이런 개인적인 만남들이 쌓이면서 저는 이 프로젝트의 진정한 가치를 깨달았어요. 단순히 관광객을 유치하거나 수익을 창출하는 것을 넘어서 사람들의 마음속에 예술에 대한 관심과 애정을 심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었던 거죠. 월요일 아침 사장님이 직접 축하 인사를 전해주셨어요. 출시 보름 만에 예약률 95%를 달성했고 고객 만족도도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다는 보고를 받으셨다고 하더라고요. 더불어 이 성공 모델을 다른 노선과 문화행사에도 적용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해외 철도 회사들로부터의 기술 이전 문의도 계속 들어오고 있었어요. 독일 DB, 스위스 SBB, 심지어 인도 철도청에서까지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한국의 문화 콘텐츠가 철도 기술과 결합해서 새로운 한류를 만들어가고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뿌듯했습니다. 팀원들과 함께 그동안의 성과를 정리하면서 앞으로의 계획도 세워봤어요. 비엔날레가 끝난 후에도 지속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상설 프로그램 개발, 다른 지역 문화축제와의 연계 확대, 해외 철도회사와의 협력 프로그램 등 할 일이 산더미였습니다. 전남국제 수묵비엔날레 폐막일이 다가오면서 저희 연계 상품도 대단원의 막을 내릴 시간이 되었습니다. 두 달여 동안 운행한 결과 총 12,000명의 승객이 이용했고 이 중 해외 관광객이 30%를 차지했어요. 정말 상상 이상의 성과였습니다. 마지막 운행일인 목요일, 저는 특별한 마음으로 열차에 탑승했습니다. 첫 운행 때와 마찬가지로 직접 승객들과 함께 여행하고 싶었거든요.
이날 탑승객 중에는 벌써 5번째 이용하는 단골 고객도 있었어요. 매주 새로운 친구들과 함께 와서 수묵화 체험을 즐긴다고 하시더라고요. 송미경 작가님도 마지막 수업을 위해 특별히 준비를 많이 해오셨어요. 그동안 승객들이 그린 작품들 중 인상적인 것들을 모아서 작은 전시회를 열어주셨습니다. 열차 안에서 탄생한 작은 갤러리를 보며 많은 승객들이 감동받는 모습이 아름다웠어요. 팀랩 측에서도 특별한 선물을 준비해왔습니다. 그동안 KTX에서 촬영한 승객들의 체험 영상을 편집해서 감동적인 다큐멘터리로 만들어준 것이었어요. 여행하면서 예술을 만나고 서로 다른 문화권 사람들이 소통하는 아름다운 순간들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목포에 도착해서 진행된 마지막 비엔날레 투어는 특히 의미가 깊었어요. 그동안 KTX를 통해 여러 번 방문한 승객들이 작품을 보는 눈이 확연히 달라진 것을 느낄 수 있었거든요. 처음 왔을 때는 단순히 구경만 하던 분들이 이제는 작품의 기법이나 의미에 대해 깊이 있는 질문을 하고 있었습니다. 폐막식에서 박지영 국장님은 저희 연계 상품이 비엔날레 성공의 핵심 요소 중 하나였다고 평가해 주셨어요. 단순히 관람객 수를 늘린 것뿐만 아니라 관람의 질 자체를 높여주었다는 말씀이었습니다. 미리 KTX에서 예술에 대한 마음의 준비를 하고 온 관객들의 집중도와 만족도가 훨씬 높았다는 거죠. 서울로 돌아가는 마지막 KTX 안에서 저는 지난 석 달을 되돌아봤습니다. 처음 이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만 해도 이렇게 큰 반향을 일으킬 줄은 몰랐어요. 단순한 교통연계 서비스로 시작한 아이디어가 문화예술 교육의 새로운 플랫폼으로 발전했고 나아가 국제적인 문화 교류의 장이 되었습니다. 가장 보람된 것은 사람들의 변화였어요. 수묵화에 대해 전혀 관심이 없던 아이가 매주 그림을 그리게 되었고 은퇴 후 취미를 찾던 어르신이 본격적으로 한국화 교실에 등록하셨다는 소식들을 들을 때마다 뿌듯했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저희는 후속 프로젝트 기획회의를 시작합니다. 내년 광주 비엔날레와의 연계는 물론이고 부산국제영화제, 안동국제탈춤 페스티벌 등과의 협업도 논의할 예정이에요. 또한 해외 철도 회사들과의 기술 이전 및 공동개발 프로젝트도 본격적으로 추진하려고 합니다. 팀랩과 라난 작가님을 비롯한 국제 작가들도 앞으로의 협력을 약속해 주셨어요. 특히 팀랩은 내년에 한국에서 대규모 전시를 계획하고 있는데 그때도 KTX 연계 프로그램을 함께 진행하자고 제안해 주었습니다. 금요일 저녁 팀원들과 함께 작은 회식 자리를 가졌어요. 그동안의 고생을 격려하고 성공을 축하하는 시간이었죠. 모든 팀원들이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한 뼘씩 성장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특히 참신한 아이디어로 위기를 기회로 바꿔준 이수진 씨에게는 특별 포상이 주어졌어요. 이제 저희 앞에는 더 큰 꿈이 펼쳐져 있습니다. KTX가 단순한 교통수단을 넘어서 문화와 예술을 전파하는 움직이는 문화센터 역할을 하는 것, 그리고 이런 모델이 전 세계로 확산되어 철도 여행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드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혁신적인 도전을 이어가겠습니다.